그대들의 미래를 위해서 분투하라. 더 이상 믿을 것도 기댈 것도 없는 대한민국이 됐다. 자유민주주의가 파탄난 뒤에 울부짖으면 무엇을 하겠는가? 천만 국민이 똘똘 뭉쳐 강력한 국민 저항권으로 반국가 세력의 대한민국 공산화를 우리 손으로 막아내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윤석열 대통령이 쌓아올린 국가의 근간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제발 이 선지자의 경고를 믿으십시오. 국민혁명의장 4.10 부정선거 진실규명 총괄위원장이시며 한기총 대표장을 지내신 전광훈 대통령 후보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민 여러분, 이 대한민국은 이승만이가 세웠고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가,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이 대한민국을 만든 이 두 기둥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5.16 혁명을 안 했더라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었나요?
없어요.
그런데 이 박정희가 어디 출신이야? 구미 출신이야. 구미 출신. 근데 대구에 사범학교를 다녔단 말이야. 그러니까 박정희가 일으켜놓은 이 대한민국을 지금 현재 경북 대구 여러분들이 다 망치고 있어요. 망치고 있어. 망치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여러분들이 날 보고 물을 거야. 언제 우리가 망쳤냐고. 여러분들이 광화문에 안 오잖아, 이 개자식들아. 지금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광화문에 와야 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이번 주 토요일 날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필요 없어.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절대로 중국에 넘겨줄 수 없기 때문에, 북한에 넘겨줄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 날도 또 1시에 국민들 할 테니까 그 자리에 안 오는 사람들은 내가 머리를 다 잡뜯어버려. 올래 안 올래? 저기 지금 경찰관들이 웃고 앉았는데 경찰관들 니들도 안 오면 경찰관들 다 해직시켜버려. 북한으로 나라가 넘어간다니까. 내 말을 들으라, 내 말을 들어. 정신 나가지고 말이야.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왜 했어요? 계엄령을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했기 때문에 혼자서 희생해서 깜빵도 갔다 왔고 오늘 어제 압수수색도 당했고 계속 고난을 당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했기 때문에 이번에 대통령의 재선거라도 이루어지게 된 거야. 절대로 이번에 이 재선거에서 좌파 대통령이 당선되면 돼요, 안 돼요? 이거는 더불어민주당의 정강정책에 딱 쓰여 있어요. 보라고. 내가 가문에서 10번도 더 틀어줬죠. 특별히 경찰관들 잘 들으란 말이야. 그냥 무슨 말이야. 월급만 타고 말이야. 교통 안내만 하고 그게 경찰관이 아니야. 경찰관이 되려면 이런 정도는 알아야 된다고. 이게 뭐냐면은 통일정책, 더불어민주당의 통일정책이야. 6.15 공동선언, 요거는 김대중 간첩 이 개자식이 평양에 가서 서명했어요. 서명. 내가 간첩이라 그랬어요. 김대중. 그 다음에 노무현 14선언, 이건 노무현도 평양 가서 사인했어요. 뭐 했냐? 낮은 단계 연방제를 서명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4.27, 요거는 개새끼, 지금도 간첩의 본처인 두 놈은 죽었어요. 이 문재인 이 새끼는 아직도 살아있어요. 경호원 30명을 데리고 빵빵대고 살고 있어요. 이 새끼는 빨리 깜빵으로 쳐넣어야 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나는 한없이 존경하지만 첫째는 약점이 뭐냐? 사람 보는 눈이 없어. 사람 보는. 그러니까 이번에 계엄령 선포하니까요, 장차관들까지도 다 배신하고 떠난 거야. 어? 그렇게 눈에 넣어도 안 아픈 한동훈, 아이코 아이코. 근데 이걸 다 누가 만드느냐? 경북, 대구 니들이 만들고 있다 이 말이야. 니들이. 참 기가 막혀. 경북 대구에 윤석열을 찍은 숫자를 방송실 한번 띄워봐요. 아니, 윤석열을 이렇게 많이 찍어놓고 말이야. 어? 윤석열 이렇게 찍어놨단 말이야. 윤석열한테 표를 던졌다 이 말이야. 대구는 약 76%예요. 76%. 경북도 마찬가지고. 그 윤석열 대통령 만들어 놨는데 탄핵이 되니까 전부 다 대가리 쳐박고 앉았는 거야, 이 병신들이. 그래서 아까 홍동에게 말한 대로 멍청도가 충청도가 아니고 이 멍청도가 바로 경상도 니들이 멍청도란 거야.
탄핵이 되면 내가 말을 안 해도 여러분들이 국민 저항권으로 광화문 광장에 1,000만 명이 나와야 될까요? 안 나와야 될까요? 여기 보라고요. 윤석열 득표수가 119만이야. 그럼 119만이 바로 와야 될 거 아니야? 탄핵이 되면. 윤석열을 왜 찍었어? 왜 찍었냐 말이야. 윤석열을 찍은 이유는요, 이승만, 박정희에 이어가는 자유, 자유, 자유. 대통령 취임식부터 계속 자유민주주의를 외쳤어요. 오늘까지도 외치고 있어요. 오늘까지도. 그러면 윤석열이가 탄핵되면 경북 대구는 다 국민 저항권으로 일어나야 돼, 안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들이 멍청하니까 내가 이렇게 몸도 안 좋은데 또 여기 왔단 말이에요. 이제 나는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기 때문에 내가 대구역 광장 여기 집회를 다시 올 테니까 그때는 아예 대구 시민 전체가 다 나와야 돼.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이번에 대통령은 절대로 좌파가 되면 안 돼요. 우파가 돼도 안 돼. 그 다음에 전광훈은요, 이건 내가 심리전 펴려고 대통령 나온다 그랬지. 어? 그러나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는 절대로 좌파가 대통령 되면 안 된단 말이야. 동의하십니까? 중국에 이미 먹혔어요. 언론, 정치, 경제, 사회, 비트코인, 군사, 외교, 문화 전체가 이미 벌써 중국에 먹혀 있다는 사실을 경상도 이 보리 문둥이 개새끼들아, 왜 니들이 모르고 있냐 이 말이야. 이걸 내가 몸도 안 좋은데 이렇게 와야 되겠어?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 말이야. 경북 대구 때문에 나라가 살았고, 그것도 핵심 한 사람이야. 박정희 때문에 살았고, 결국은 경북 대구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 망하게 생겼어. 전라도는 원래 그렇다고 치고, 내일 내가 전라도 와서 내가 어떻게 연설하는지 잘 유튜브 들어보라고. 전라도 이 개새끼들 내가 가만 안 둔다고. 내가 이거 다 날려버려. 나라가 없어지면 개인도 없고 가정도 없고 자녀도 없고 사업도 없는 거야. 이해가 돼요? 이해가 돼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 새끼가 낮은 단계 연방제로 저기 평양 가서 서명한 것은, 이것은 김학성 교수님 말 들어봐요. 이거는 헌법 위반이에요. 헌법 위반.
국민투표를 하고 가서 하든지 국회 3분의 2의 동의를 받고 하든지. 지들이 뭔데 이 개새끼들아. 대통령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뭐 남북 경제협력이 협력해? 그걸 가지고 서명할 수 있어요? 이런 개새끼들 말이야. 두 마리는 이미 죽었어. 저 새끼 저 문재인 저놈만 이재명식으로 표현하자면 누구든지 가서 체포해도 돼요, 저놈은. 자, 비도 오고 하니까 이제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대한민국을 북한에 넘겨주면 돼, 안 돼? 이미 넘어가게 돼 있어. 이미 넘어가게 돼 있어. 또 대한민국을 지금 중국한테 넘겨주면 돼, 안 돼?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에 중국 사람들이 얼마 사느냐? 서울, 경기, 인천에 200만 명이 살아요. 200만 명이. 그래서 대한민국이 점령됐다고 윤석열 대통령이 소리치고 있는 거야. 어? 계엄령을 선포한 이유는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 거예요. 중앙선관위 저거 해체하기 동의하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공수처도 날려버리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헌법재판소 저 새끼들 다 구속시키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이제 잠시 후에 대법원에서 저는 합의부에서 판결할 텐데 그 판결 결과를 보고 우리는 완전히 전 국민들이 4.19 혁명처럼 일어나야 돼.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5.16 혁명처럼 일어나야 된다 이거야. 누구를 위하여? 여러분과 나는 이제 살 걸 다 살았어. 다 살았으니까 이제 내일 모레 죽어도 괜찮아. 내 나이가 몇 살이야 지금?
99세.
99세라 그랬잖아 내가. 그러나 여러분의 손주 눈에 넣어도 나쁜 여러분의 자녀들, 그들에게 북한의 나라를 넘겨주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돼요?
안 됩니다.
황재원 장군님 빨리 나오시고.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가 돌아가는 것을 자세히 이해를 해야 된단 말이야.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경북 대구여 다시 일어나야 돼. 경북 대구 때문에 대한민국이 사는 거야. 박정희 때문에, 한 사람 때문에, 한 사람. 박정희 한 사람 때문에 세계 경제 지금 6위, 군사력 6위가 된 거예요. 방위산업체 그것도 전부 박정희가 다 한 거야. 박정희가. 여러 사람이 한 게 아니라고. 그 혜택을 경북 대구가 제일 많이 받잖아. 어? 그런데 지금 우리가 나라를 북한에게 넘겨주면 돼요, 안 돼?